안녕하세요. 오늘은 쁘띠니트의 Valerie Blouse를 떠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원작실이 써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한국에는 제가 원하는 색상이 없어서 knittingforolive 실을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GPT한테 물어보니까 주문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그래서 생애 첫 직구한 이 실을 가지고 Valerie Blouse를 뜰 겁니다. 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약간 파란빛이 좀 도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약간 더 그레이한 느낌인 것 같거든요. 어쨌든 색 너무 예뻐요, 진짜. 그리고 보들보들하니 엄청 촉감도 좋은데 문제는 엉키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최대한 푸르시오 없이 떠야 할 것 같은데 영문도안이라서 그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스와치부터 바로 떠올게요. 지금 21.59에 28단 나와서 많이 크거든요. 그래서 바늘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쩐지 너무 숭숭한 느낌이에요. 숭숭 보이나? 숭숭 보여요? 다시 한번 떠볼게요. 3.25, 3.25면 될 것 같은데 3.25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게이지를 내봤는데 3.25mm로 하니까 얼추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S 사이즈 뜨려고 149 시작코로 잡았고, 이게 앞에가 이렇게 가운데로 균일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는 형태다 보니까 코가 양쪽이 균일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하게 왼쪽 앞판은 한 코, 오른쪽 앞판은 65코 이렇게 지금 잡았고 나머지만 균일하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앞판이에요. 되게 신기하죠? 저도 지금 잘 뜰 수 있을지 자신이 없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작하고 요만큼을 떴는데 여기가 뒷판이고 여기가 소매고 그리고 여기 요만큼 그리고 여기 요만큼이 앞판이에요. 그래서 앞판을 보면 비율이 여기 요만큼 여기 요만큼이에요. 보면 여기는 지금 계속 코줄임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는 반대로 코늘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떠봤을 때 너무너무 헷갈려가지고 제가 좀 써봤는데요. 보면은 옷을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인데 보면은 시작 코스부터가 뒷판, 소매, 소매까지는 동일한데 앞판의 크기가 한 코 65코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틀렸던 부분이 오른쪽 앞판부터 뜨기 시작해서 여기죠. 한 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풀고 다시 떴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안뜨기단부터 시작인데 그때는 여기 한 코 걸려있는 쪽부터 안뜨기로 시작해서 다시 턴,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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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거고요. 소매 늘림, 그리고 오른쪽 앞판은 늘림, 왼쪽 앞판은 줄임, 그러니까 코줄임, 코늘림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소매 늘림 해서 도안대로 뜨면 지금 xs 뜨고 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한 코에서 18코로 늘고 4코에서 40코로 늘고 뒷판은 그대로 여기 앞판은 줄었죠. 그렇게 하고 페이지 4 아래 보면 이런 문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이제 시작할 때부터는 전체적으로 늘림이 다 들어가는 거고 왼쪽 앞판만 코수가 동일해요. 여기서 한 코를 줄이고 한 코를 늘려서 결국에는 0이 되는 거죠. 코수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만 계속해서 코늘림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일단 제가 지금 뜬 거는 여기까지 뜬 거고 이제 여기 뜰 차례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뜨면 아마도 소매 분리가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또 떠보고 헷갈리는 부분 있으면 정리 한번 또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소매 분리 전까지 떴는데요. 떴는데 제가 평소에 잘 입는 옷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소매 분리 지점까지 한 뼘이 조금 넘거든요. 근데 얘는 딱 한 뼘 정도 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4cm 정도 더 떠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뜨는 중이고요. 여기서 4cm를 도안보다 더 뜨게 되면은 다른 그냥 무매 디자인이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얘는 앞판에 사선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여기 지금 앞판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 무늬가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왼쪽 앞판은 코줄임하고 오른쪽 앞판은 코눌림하는 거를 동일하게 진행하면서 한 4cm 정도를 더 떠줘야 될 것 같고, 생각보다 이 소매통도 좀 좁은 거예요. 이게 아무리 좀 타이트하게 입는 옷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끼일 것 같아요. 그러면 팔이 너무 두꺼워 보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소매통도 조금 늘림을 더 해주려고 해요. 일단 좀 더 떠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영상 촬영을 오즈모 포켓 3로 하고 있는데요. 영상 찍어둔 거를 아이패드로 옮기려고 하다가 이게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오류가 났나 봐요. 영상도 안 옮겨지고 카메라에 SD카드를 다시 꽂아도 인식이 아예 안 되면서 포맷하라는 경고창만 계속 뜨는 거예요. 포맷하면은 제가 Valerie Blouse 뜨던 영상이 싹 다 날아가 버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방법을 엄청 찾다가 테너쉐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로 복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프로그램이 한 달 구독하는데 무려 64,900원이에요. <laughs> 그래도 영상을 날리는 게 솔직히 아깝기도 하고 거의 몸통 마무리 단계였기 때문에 다시 찍을 수도 없고 해서 그냥 결제하고 영상 복구를 했는데요. 이렇게만 들으면 엄청 금방 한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쓰고 있는 노트북의 그 저장 공간이 여유가 거의 없어가지고 용량이 되는 선에서만 복구하고 아이폰으로 옮기고 삭제하고 복구하고 아이폰으로 옮기고 삭제하고 이거를 퇴근하고 나서 해야 되니까 꼬박 4일 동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몸통 마무리하고 오른쪽 소매도 끝났고 왼쪽 소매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착샷 보여드릴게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도안에서는 여기 총장 길이를 49cm 뜨라고 했는데 저는 조금 코디하기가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 3cm 정도 짧게 떠줬고, 소매는 반대로 도안보다 여기 통 늘림도 더 해주고 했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통이 넓을 거 아니에요? 약간 원래 원작은 좀 더 이렇게 붙는 느낌이기는 한데 저는 좀 더 이렇게 할랭할랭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이 통을 좀 더 크게 떴어요. 여기 코주림 하는 것도 저는 10cm 간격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넣어줬어요. 그렇게 해서 소매 마무리는 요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모헤어 실이 맨살에 입으면 따가운 경우도 있어서 만약에 따가우면 속에 레이어드 티를 같이 입어서 매치를 하려고 했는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자극이 1도 없고요. 보들보들해가지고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제가 피부가 엄청 예민한 편은 아니라서 괜찮은 걸 수도 있는데 따가워가지고 맨살에 못 입는 옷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 실은 괜찮았어요. 그리고 knittingforolive에서 직구하면 원래 아주 약해 보이는 종이 재질의 봉투에 담겨서 온다고 하는 리뷰를 제가 봤어요. 근데 이게 찢어져서 와가지고 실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다는 글을 제가 네이버 포스팅 해놓은 글을 몇 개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게 비싸단 말이죠. 그래서 큰맘 먹고 산 실인데 혹여나 실이 망가져 있거나 오염되어 있거나 비에 젖는다거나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거죠. 그래가지고 엄청 조마조마하면서 기다렸는데 최근에는 포장 방식이 바뀌었는지 오프닝에서 보여드린 대로 비닐 재질로 바뀌었더라고요. 아무래도 컴플레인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어찌 됐든 이제 맘 놓고 주문하셔도 돼요. 일단 저는 이제 이쪽 소매 마무리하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 그때 이제 단추 다는 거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진짜 예쁘다.